자, 11강의 4번을 보도록 할게요. 다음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입니다. Given, 뭐뭇을 고려할 때라는 전치사입니다. 뭐뭇을 고려할 때 the perceived shift in recent decades, 최근 수십 년 안에 그 인식된 변화를 고려해 봤을 때 뭐에 있어서요? In the Western world, 서양 세계에 있어서 적어도 서양 세계에 있어서 최근 수십 년 동안에 수십 년 안에 그 인식된 변화를 고려해 봤을 때, 자, 뭐에서 뭐로요? From an industrial, 산업 사회에서 to a post-industrial, 산업화 이후의 사회로, 산업화 이후로의 그러한 사회에 이르기까지, 산업 사회에서 산업화 사회에서 그 산업화 이후의 사회에 이르기까지 아무튼 그 인식된 변화를 고려해 봤을 때 the continued dependence, 계속된 의존이죠. of information economy firms, 정보 경제 기업의 그 의존. 자, 뭐에 의존합니까? On material infrastructure and the manipulation of physical object. 물적 기반 시설과 and the manipulation of physical object, 그 물체의 조작에 의존하는 계속되는 의존이죠. 그래서 dependence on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정보 경제 기업이 얘네들한테 dependence, 의존한다 이런 뜻이죠. 그러한 계속된 의존은요, is surprising, 놀라울 만한 일입니다. If not paradoxical, 역설적이진 않더라도 아무튼 정보 경제 기업이 물리적인 물적 기반 시설과 물체의 조작에 계속해서 의존하는 것은 놀라운 일입니다. 정보 경제 기업이라고 했잖아. 가상의 그 인터넷상에서의 정보 경제, 정보를 주고받는 그러한 기업들이 이제는 그 물적인 기반 시설과 물체의 조작에 계속해서 의존을 하고 있다는 거 놀라운 일이래요. 자, 무슨 내용인지 한번 계속 볼게요. Despite, 뭐뭐임에도 불구하고란 전치사죠. Repeated claims, 거듭된 주장. 자, 근데 어떤 주장입니까? 뒤에 동격의 that으로 설명을 할게요. The defining characteristic of the information society. 정보 사회의 아주 중요한 특성, 그 특성이 is the displacement. 대체된, 바로 아주 중요한 특성은 바로 대체다. In our economy, 우리 경제에 있어서 of materials by information, 정보에 의한 물질의 대체이다 라는 바로 그 거듭된 주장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지금요, 우리 그 정보 사회의 중요한 특성이라는 건 그 정보에 의해서 물질이 대체되어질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물리적인 그러한 물건들, 그러한 것들이 중요한 게 아니고 정보 사회니까 그 인터넷이나 아니면 가상의 세계 또는 우리가 보이지 않는 그러한 정보를 주고받는 거, 그게 물리적인 걸 다 대체할 것이다라는 그러한 거듭된 주장에도 불구하고 모처럼요. Wired Magazine editor 케빈 켈리가 has described it. 그 Wired Magazine의 편집자인 케빈 켈리가 그것에 대해서 묘사를 했던 것처럼 또는 in the even more concise and memorable words of MIT professor 니콜라스, 뭐 아무튼 이 교수님, MIT의 이 교수님의 훨씬 더 간결하고도 기억에 남는 말에서처럼. 자, 근데 그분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The inevitable shift from atoms to bits. 그 원자로부터 비트로의 불가피한 변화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자, 이건 무슨 말이에요? 원자. 원자라는 건 결국 물리적 세계를 얘기하는 거죠. 물적 세계를 이야기하는 거고, 비트. 비트는 이제 인터넷 가상 세계에서 정보를 주고받는 단위가 바로 비트 아닙니까? 뭐 1비트, 2비트. 그죠? 그러니까 물리적 세계에서 이제 그 가상의 정보 세계로의 불가피한 변화라고 그 MIT 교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것처럼 지금 요 내용은 여기서 이제 이 주장과 주장에 대한 뒷받치는 내용이라고 보셔야겠죠. 그 정보 사회에서 정보에 의해서 물리적인 그러한 대체가 발생을 할 거다라는 거에 대한 부연 설명을 이 뒤에서 해준 거죠. 자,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what has in fact occurred, 실제로 has occurred, 일어난 것, 발생한 것, 그것은 is a massive increase, 엄청난 증가였습니다. In 밑줄, 밑줄에 있어서의 엄청난 증가였습니다. 이거 일단 없다고 생각을 할게요. 지금 위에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자, 여기서 뭐 Wired Magazine 그 잡지의 편집장도 그것에 대해서 설명을 했고 이 MIT 교수님도 얘기를 한 게 물질 세계, 그 물질 세계를 바로 정보가 대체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두 분이 말씀을 하셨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보고 있대요. 근데 앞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정보가 물질 세계를 대체할 것이라고 주장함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것은 뿅뿅에 있어서의 엄청난 증가다. 위에서 얘기한 거랑은 반대 얘기가 나와야겠죠. 즉, 정보가 물질을 대체할 것이라고 얘기하는데 그거랑은 반대되는 상황이 나와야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what이 관계대명사 what을 사용을 했는데요. What이 이끄는 관계사절, 그게 이제 문장 안에서 주어의 역할로 들어간 거죠. 관계대명사 what이 나오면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건 세 가지죠. 첫 번째, 앞에 뭐가 나오지 않는다? 선행사가 나오지 않는다. 두 번째, what이 이끄는 관계사절은 문장 안에서 누구 역할한다? 명사, 즉 주목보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what이 이끄는 관계사절 what has occurred가 주어 자리에 들어갔죠. 여기 있는 is가 본동사가 되겠죠. 그 다음 what 뒤에는 어떤 문장이 나온다? 불완전한 문장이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what 뒤에 보시면 주어가 원래 나와야 되는데 주어가 안 나오고 has occurred라는 동사가 바로 나왔죠. 그리고 occur는 자동사입니다. 여러분 수동태의 be pp 형태로 쓰시면 안 됩니다.
3번 Information Technology, 정보기술은요. allows human to, 인간에게 가능하게 만들어줬어. 할 수 있게 만들어줬습니다. 뭘요? Visualize, 시각화하고 explore, 탐색하고 and exploit, 이용할 수 있게 만들어줬습니다. Our environment, 우리의 환경을 more efficiently, 더 효율적으로 이용할 수 있게 만들어줬대요. 정보 기술이라는 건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눈에 보이지 않고 그리고 인터넷이나 온라인에서만 주고받아야 될 것 같은데 이 정보 기술의 발달이 인간에게 가능하게 만들어준 건 환경을 우리가 더 잘 이용할 수 있게 만들어줬다는 거예요. 환경이라는 건 가상입니까? 아니면 물리적인 겁니까? 물리적인, 물적인 거잖아요. 그죠? 자, 그 다음에 allow 목적어 to부정사 여기 써놨고요. 예, 목적어가 to부정사 할 수 있게 해주다. 자, 4번 We travel more and more broadly. 우리는 더 많이 여행을 하고요. 더 많이, 더 널리 여행을 합니다. 그리고 consume more, 더 많이 소비를 해. And more globally. 더 세계적으로 예, 소비를 합니다. 그리고 pollute more, 더 많이 오염시킵니다. And 그리고 more extensively, 더 광범위하게 오염시키고 있습니다. 더 많이 여행하고 더 많이 소비하고 그리고 더 광범위하게 오염시키고 있대. 뭘? 환경을 오염시키겠지. 왜? 정보기술이 환경을 우리가 더 많이 이용하게끔 만들어줬으니까 인간들이 갈 수 있는 곳이 더 많아지고 환경을 더 많이 이용하게끔 만들어지게 된 거죠. 5번 The amount of material, 그 물자의 양이에요. 어떤 물자요? Moving around the planet, 지구를 누비고 있는 그 물자의 양, 그 물자의 양이 has increased dramatically in recent years. 최근 급격히 증가했습니다. Arguably, 틀림없이 as 뭐 때문에 a direct consequence, 직접적인 결과 of the digital revolution, of 있으니까 뒤에부터 해석합시다. 디지털 혁명의 직접적인 결과 때문일 거래요. 디지털 혁명인데 왜 갑자기 지구상에서 그 물자의 양이 증가했다? 디지털 혁명 덕분에 사람들이 환경을 사용할 수 있는 가능성 그리고 서로 물자를 주고받을 수 있는 그러한 제약이 많이 사라진 겁니다. 예를 들어서 디지털 혁명이 발생하기 전에 우리가 미국에 있는 제품을 구매하려면 그게 쉬웠을까요? 어려웠을까요? 굉장히 어려웠겠죠. 하지만 오늘날 어때요? 오늘날 우리가 아마존 앱만 깔면 미국에 있는 제품 구매하기 너무나 쉽잖아요. 그리고 구매 대행을 통해서도 미국이나 다른 나라에 있는 물건을 살 수도 있고 내가 그쪽으로 보낼 수도 있는 게 너무 간단해졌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물자의 양은 증가할 수밖에 없는 거죠.
In fact, 사실 this increase, 이러한 증가는 is not only A but also B를 쓸 겁니다. A뿐만 아니라 B 역시. Is enable, 가능하게 하다. enable이 원래 가능하게 하다인데 수동이니까 가능해지게 되었다. By information technology, 정보 기술에 의해서 가능해졌을 뿐만 아니라 but required, 요구되어지다. 여기서 required도 여기는 is에 걸리는 겁니다. be pp 수동을 사용했어요. 요구되어지기도 합니다. 그것에 의해서. 그것이라는 건 뭐 디지털 혁명을 이야기하겠죠? 디지털 혁명에 의해서 또한 요구되어지기도 합니다. 혹은 뭐 정보 기술이라고 봐도 되겠네요. 정보 기술에 의해서 가능해지기도 하고 뭐 디지털 혁명 혹은 정보 기술 그것에 의해서 요구되어지기도 합니다. 그러한 증가는 뭐 뒤에 거는 뭐 굳이 중요한 문장은 아닌 것 같고, 자, 그럼 답을 한번 찾아봅시다. 지금 전체적인 내용은 정보와 사회야. 정보가 핵심이 되긴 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그 정보를 보이지 않는 가상의 그 세계에서만 주고받는 것이냐? 그게 아니라 그 정보 기술의 발달이 결과적으로 우리가 물리적 세계에서도 미치는 영향을 더 확대시키고 증가시켜 줬다는 겁니다. 자, 2번 Our dependence on spatial perception. 공간 지각에 대한 우리의 의존을 있어서의 엄청난 증가. 2번 The monopolization of digital technology. 디지털 기술의 독점에 있어서의 엄청난 증가. 3번 The amount of personal data we share online. 우리가 온라인에서 공유하는 개인적 데이터의 양을 증가시켰다. 4번 Our interaction with our physical environment. 우리의 물리적 환경과의 그러한 상호작용을 증가시켰다. 답 4번이네요. 왜? 아까 뭐라고 얘기했어? 정보기술이 우리 인간으로 하여금 환경을 더 효과적으로 시각화하고 탐색하고 이용할 수 있게 만들어줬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물리적 환경과 우리 인간과의 상호작용이 엄청나게 증가가 된 거죠. 더 우리가 많이 사용을 하고 더 많이 접촉을 한다는 얘기니까 이용을 하고. 그래서 답은 4번이네요. 그 다음에 5번 Competitive Environment in the Business World. 그 비즈니스 세계에 있어서의 경쟁적 환경을 증가시켰다. 뭐 경쟁한다는 얘기는 아니었었고 비즈니스 세계에 대한 얘기도 아니었고, 그죠? 정보기술이 물리적 환경에 더 인간이 많이 사용하고 접근하고 이용할 수 있게 만들어줬다. 그런 얘기였었거든요. 답은 그래서 4번이 되겠네요. 자, 그리고 여기도 보면 그 지구를 누비고 있는 그러한 물자의 양이 급격하게 최근에 증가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아마 디지털 혁명의 직접적인 결과 때문이다. 그죠? 그래서 지구상을 누비고 있는 물자의 양이라는 건 물리적 개념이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물리적 환경에 그 환경과의 상호작용이 엄청나게 증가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고, 그걸 가능하게 만들어준 건 바로 디지털 혁명, 정보기술, 이러한 것이 그것을 가능하게 만들어줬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답은 그래서 4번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요거 잘 읽어보셔야 되고요.